자, 문제는 저 인간이 끝까지 그 자세를 유지했다는 거야. 그럴 거면 돈을 받지를 말든가 아님 조용히 아가리를 닫아주던가. 대체 자기가 뭐라고 생각하는 걸까? 고작 이딴 펍 하나 가지고 우리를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마치 자기가 대단한 생각을 가진 것 마냥 우리를 일일이 검열하고 있는 거야. 술을 얼마나 마시는지, 담배를 피우는지, 창녀를 부르는지, 조용히 하는지. 그들에게 적용했던 규정을 오늘 다르게 적용할 순 없는 거야? 대체 왜? 대체 왜? 대체 왜? 우린 포쉬야. 라이어 클럽이라고. 얼마나 어렵게 다시 시작한 모임인데 언제까지 얌전히 받아주고만 있어야 되는 거야? 저런 중상층 부르주아들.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만 하면 분노하지. 어떻게든 우리를 악당으로 만들어서 지들이 겪는 불행을 우리의 탓으로 돌려야지만! 직성이 풀린다고. 자, 이제 어떻게 자본주의를 알려줄까?
Make your style. 민액터스.